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두부와 라이스페이퍼를 사용해 정말 술술 넘어가는 근사한 두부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 만들 수 있는 음식, 조금은 근사하고 맛있는 음식이 필요한 날에 좋은 음식이랍니다. 오늘 주 재료는 두부 사분의 일 모, 양파 육분의 일 개, 청홍고추 한 개씩, 그리고 라이스페이퍼 두 장이 필요해요. 재료가 간단하지요? 먼저 라이스페이퍼를 손으로 잘라주세요. 저는 사 등분해서 총 여덟 조각으로 잘라주었어요. 작은 팬에 기름을 네 큰술, 사분의 일 컵을 넣어주세요. 한쪽으로 살짝 기울이고 잘라둔 라이스페이퍼를 넣고 휘리릭 튀겨주세요. 튀긴 라이스페이퍼는 기름기 탁탁 털어서 그릇에 바로 담아주세요. 눈처럼 뽀얗고 바삭바삭해진 라이스페이퍼 한쪽에 잠시 두세요. 두부는 물기를 꼭 짜서 빼고 양파는 잘게 다져주세요. 청홍고추도 잘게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기름 한 큰술만 남긴 팬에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물기를 뺀 두부를 넣고 간장을 넣고 볶아주세요. 남은 두부 수분도 날아가고 양념도 잘 배게 중불에서 두부가 꼬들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잘라둔 양파를 넣고 양파가 익어서 부드럽고 단맛이 돌도록 함께 볶아주세요. 그리고는 물 한 컵을 넣어주세요. 이백사십 밀리리터 컵이에요. 다시마물이나 채수가 있으면 더 좋아요. 저는 다시마물을 넣어주었어요. 간장 한 큰술과 케인슈거, 설탕 반 큰술을 넣어서 간해주세요. 소스나 스톡큐브나 조미료 없이 간을 해주시는 거예요. 물이 끓는 동안 찹쌀가루 한 큰술에 물 두 큰술을 넣고 섞어서 물찹쌀을 만들어주세요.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물찹쌀을 넣어서 저어서 농도를 맞춰주고 잘라둔 홍고추, 청고추를 넣어주세요. 마무리로 고추기름 한 큰술 넣고 후추 톡톡톡을 넣어서 섞어서 마무리하면 부드럽고 매콤한 두부탕 완성이랍니다. 부드럽고 걸쭉해진 두부탕 보이시나요? 이대로 밥과 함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지요? 부드러운 두부탕을 튀긴 라이스페이퍼 위에 부어주면 소리 들리시지요? 라이스페이퍼 두부탕 완성이랍니다. 매콤한 두부탕에 젖은 부드럽고 쫀득한 부분도 맛있고요. 아직 바삭함이 남아있는 부분도 맛있죠. 함께 떠서 먹어보면 입안에서 다양한 식감이 어우러져서 정말 근사하답니다. 오늘은 간단한 재료로 만드는 라이스페이퍼 두부탕을 만들어 보았어요. 혼자 있는 날에도 좋고 가족들이 모이는 날에도 좋아요. 밥과 함께 내면 언제든 환영받는 메뉴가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반가운 댓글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